안녕하세요, 안도입니다. 국방비 증액 뉴스가 나오면서 오늘 방산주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외인 집중 매수세 보이는 현대로템 세력과 같이 갈 만한 종목으로 보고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로템 오늘 이십일만 천 원 이 종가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형성되었던 매물대는 소화를 해준 모습 보이고 전 고점 부분도 지금 터치를 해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 종가 이십일만 천 원에서 큰 매수세를 보여주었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급, 외국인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뭐 기관계는 조금 빠져나갔지만은 투신 같은 경우에 매수세가 들어와서 뭐 수급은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공매도 부분은 그렇게 신경 쓸 만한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대로템 같은 경우 지금 꾸준하게 상승세를 보여왔습니다. 오일선 다 지지를 해주면서 지금 좋은 상승 모습 보여주고 있고, 특히 지금 육십 일과 백이십 일 이평선이 지금 수축이 됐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좀 분기점으로 잡고 전략을 짜볼 수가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대로템 차트 분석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로템 상승 추세 맞죠? 그리고 지금 오늘 이 부분 보시면은 육십 일 이평선, 백이십 일 이평선이 딱 모이고 이십 일 이평선도 모여서 지금 이제 수축을 좀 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확장 가능성 높아지는 그런 자리가 되고 있, 있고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이 육십 일 이평선이 나름 또 변곡점으로 이렇게 계속 지지를 해주고 육십 일 이평선은 다시 돌파를 해줬을 때 상승 추세를 보여왔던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도 지난 오월에 이 시작된 상승세에서 이십사만 구천 원까지 가지고 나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이 부근인 십육만 원 위를 지지를 해주었습니다. 여기를 저점으로 봐도 됩니다. 주가라는 게 원웨이 상승은 없죠. 항상 조정을 하는데 충분한 조정폭 영 점 육일팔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반등을 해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과 유사한 이 차트 흐름 현대로템에서도 전에 이 프랙탈이라고 해가지고 자기 유사성이라고 또 유사하게 흘러갈 가능성도 높겠죠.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이만 육천 원 부근에서 큰 상승을 해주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육만 구천육백 원까지 가지고 여기서 한번 가격이 내려와 주었어요. 내려와 줬을 때도 어떻게 지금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인 당시 사만 삼천백 원에서 저점을 잡고 또 반등을 해 주었습니다. 이때도 보면은 육십 일 이평선을 이렇게 깨주고 나서 여기에서 V자 반등을 만들어 주고 나서 육십 일 이평선을 돌파를 해주고 큰 상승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지금도 그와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육십 일 이평선 아래로 내려와 주었다가 지금 육십 일 이평선 요 돌파를 해준 이런 시점이 되고 있어요. 크게 봤을 때 이 W자, 뭐 짝꿍댕이라는 표현도 쓰고 있는데, 예, 저점을 올려주는 이런 W자를 만들고 이 넥라인에서 멈춘 모습이 지금 보이는데, 내일 장에서도 지금 오늘 종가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위에서 시작이 돼준다면은 이 W자 넥라인만큼 내려간 이십 퍼센트 갭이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이제 전 고점 부분까지 충분히 볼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를 봤을 때 지난 시월 고점을 달성을 했을 때는 이 하락 divergence가 걸려 있었습니다. 가격은 올라가는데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는 내려가면서 하락 divergence 걸리면서 하락 추세 전환이 되었고요. 지난 일 년간 보면은 이게 과매도까지 간 적이 최근 요거 십이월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같은 경우 보면은 이때 과매수 구간을 터치를 하고 여기를 저점을 만들어 내고 난 후에 이제 가격을 올려주었고, 아직은 과매수 구간까지는 여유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지금 뭐 하락 추세로 갈 근거는 없어 보입니다. 또 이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를 봤을 때도 하락 divergence는 지금 보이지 않고 있고요. 상승 후 가격 조정으로 하락 channeling을 만들고 이 channeling 상단을 돌파를 했을 때 상승 추세로 가는 이 bull flag 패턴도 지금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죠. 고점 만들고 나서 고점이 낮아지고 이 안에서 조정을 하고 이 channeling 상단은 돌파를 해줬습니다. 지난 유월 같은 경우에도 이때 고점을 만들고 나서 이 하락 channeling을 만들었죠. 하락 channeling 만들고 하락 channeling 돌파를 해주고 나서 상승한 모습 또 확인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 되고 있고요. 엠에이씨디 같이 봤을 때 지난 구월 이일에 이 channeling 상단을 돌파를 해줬을 때 그 전에 영선 아래에서 골든 크로스 발생이 되고 나서 영선 위로 올려주면서 쭉 상승세를 이어가 주었거든요. 지금 현재 시점은 어떠냐? 십이월 이십삼일에 이 하락 channeling 돌파를 해줬고 그 전에 이 골든 크로스 발생이 됐습니다. 발생이 되고 지금 자, 영선을 돌파를 해줬어요. 지금 이제 상승 추세가 더 강하게 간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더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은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목균형표를 보면은 이 하락 추세에서 발생된 이 의문대, 이 의문대가 저항이죠. 이 저항대를 완전히 뚫어주었어요. 의문대 이 마지막 스핀의 저항 라인이 이십만 육천 원인데 자, 여기를 자, 완전히 지금 돌파를 해준 모습 확인을 했기 때문에 자, 강세장으로 가겠다 유추를 해볼 수가 있죠. 이와 유사한 상황 이천이십오 년 초에 발생을 했죠. 자, 이때도 보시면은 이 하락 추세 만들면서 음운대가 형성이 되고 이 음운대 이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해주면서 큰 상승세로 진입된 모양 확인이 가능하죠. 이때가 아까 말씀드린 이 피보나치 되돌림인 영 점 육일팔까지 조정해주고 육십 일 이평선을 뚫고 나가면서 이 음운대도 뚫고 나가는 이런 삼박자가 맞아 떨어지고 상승 추세로 보였듯이 지금도 이와 유사한 흐름 예측이 가능하겠죠. 볼린저 밴드 같이 좀 살펴보면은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좀 수축을 하고 나서 한 방향으로 트는 성질이 있죠. 이 부분에도 수축을 했다가 아래 방향으로 틀었다가 다시금 좀 수축해서 위 방향으로 틀 때, 이럴 때 방향성이 나오는데 지금 현재도 수축을 했다가 위쪽으로 방향성을 틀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밴드 상단을 지금 올려주고 있는데 슈퍼 트렌드하고 보면은 좀 더 명확하게 나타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이 사월경에도 수축하고 위 상단을 뚫어주면서 buy 뜨면서 큰 상승세 보여주었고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도 buy가 먼저 떴지만은 요 볼린저 밴드 이 상단을 올려주면서 이렇게 상승 추세를 보였습니다. 지금도 볼린저 밴드 어느 정도 모였다가 위에 지금 상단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으면서 지금 buy가 떴습니다. 이 매수 시그널이죠. 이 하락 추세를 끝내고 상승 추세로 전환된다는 요 지표가 되겠습니다. 지난 사월 같은 경우 이 buy 뜨고 나서 최고가까지는 구십사 퍼센트 상승을 해주었고 구월 일일에는 매수 시그널 뜨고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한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지금 현재 buy 떠가지고 칠 점 오 퍼센트 상승 중에 있는데 상승 추세 조금 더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 이십일만 천 원이 W자 이 넥라인입니다. 정확하게 전 넥라인 부분과 딱 맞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장에서 이십일만 천 원 이 위에서 장이 시작되면은 매수 타점 충분히 잡아볼 만한 자리가 지금 형성이 돼 있고, 매매 스타일 따라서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육십 일, 백이십 일 이평선 십구만 팔천 원 여기를 손절을 잡고 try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가격대가 기관들의 주요 매수 가격대가 되기 때문에 이 가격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전 저점인 십칠만 오천 원 보시고 분할 매수 접근 가능하겠습니다. 매물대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상대적으로 이렇게 매물대가 크지가 않고요. 백이십 일 육십 일 이평선 이 부근에 지금 큰 매물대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지 라인으로 보시고 일 차 목표가는 전 고점 부근인 이십사만 원 보고 핸들링 가능한 자리입니다. 현대로템 관련하여 보다 승률 높은 매수, 매도 전략과 타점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팔공일이 사이육이로 현대 작성 후 보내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상승 가능성 높은 종목들 무료로 추천해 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조하세요. 구독자분들한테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일공 팔공일이 사이육이로 문자 보내주세요. 텔레그램 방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입장에서 보시면은 전 내용 보시면은 찐인지 아닌지 금방 확인 가능하시겠죠. 금일 저희 공부방에서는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삼성전기 그 세 종목을 익절을 했습니다. 특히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 이 일에 이십육만 이천 원에 진입을 해가지고 오늘 이십팔만 육천 원에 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으로 익절을 했는데요. 삼성전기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재료 충분히 살아있었고 불플래그처럼 상단 채널링을 돌파를 해줬을 때 이십육만 이천 원에 진입가를 드려서 오전 고점 만들어냈을 때 이십팔만 육천 원으로 해서 이렇게 구 퍼센트대 수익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보유 종목 하나는 이제 대한전선을 갖고 있는데요. 대한전선이 지금 천억 규모의 미국 전력망 공급 계약 수주 이슈가 있었고, 데이터 센터 관련해 가지고 전력 부족 여전하면서 전력 관련주로서 재료 살아있는 대한전선 이렇게 드렸습니다. 기관계 자금 수급 충분히 확인을 하고 장대 양봉 만든 후에 아직 고가놀이 하고 있는 이 종목으로 전고점 매물대 한번 소화해주고 충분히 상승할 만한 종목으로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과장되게 몇십 퍼센트 이런 종목 드린다 이런 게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삼 퍼센트 이상, 뭐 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시드 불릴 수 있는 가능성 높은 주도주 위주로만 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공부방에서 이렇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 히든 종목 준비했습니다. 반도체 외에 올해도 조방원이 대세인 것은 부정할 수가 없죠. 조선주, 엘엔지 수주 증가, 마스가 등 재료 여전히 유효합니다. 조선주 중에서 제일 자리 좋은 종목이라 히든 종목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상승 추세 이탈하지 않고 있고요. 특히 이백사십일 선 정확하게 지지를 해주면서 상승 추세 의지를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단기 고점만 돌파를 해주면은 자, 골든크로스도 지금 곧 출연을 할 종목이고요. 상승 추세 속에서 조정도 충분히 피보나치 되돌림인 영 점 육일팔 이 자리를 지지를 해주고 저점을 높이면서 반등 추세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 후 조정 국면에 들어가며 이 하락 channeling을 만들고 상단 channeling 돌파를 하면서 상승 전환하는 bull flag 패턴 나와주면서 상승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차트 흐름을 봐도 bull flag 패턴 나오고 나서 상승하는 이 패턴 우리가 바로 확인이 가능한 종목이 되겠죠. 지금 현재 bull flag channeling 상단을 돌파를 해주면서 조정 후 이 상승 가능성 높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슈퍼 트렌드 지표 같이 보시면은 이 매수 시그널 buy가 나오고 나서 삼십팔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상승을 했었습니다. 현재 보이는 이 단기 매물대 소화를 해주고 단기 매물대 위에 안착하면서 매수 시그널 나올 때를 매수 타점으로 보고 있고 일 차 목표 이십 퍼센트 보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히든 종목도 타점 나올 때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에 히든 작성을 해주시고요. 공일공 팔공일이 사이육이로 문자 보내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구독만 하면 무료로 드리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세요. 또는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링크가 나옵니다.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링크 클릭하면은 문자 보내기로 자동 전환이 되니 문자 보내주시고, 자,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링크 클릭하면은 신청서 나오니까요. 체크해 주시고 전화번호 적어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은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트레이더 안도였습니다.